항상 선하고 만족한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께서 이천이십일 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하늘의 풍성한 은혜로 충만하게 내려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옆에 계신 분 바라보시면서 축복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은 하나님께서 성도님을 위하여 예비해 놓으신 가장 복된 한 해입니다. 하나님께서 성도님의 삶에 항상 동행하시고 좋은 것으로, 선한 것으로, 의로운 것으로 충만하게 채워주십니다. 이천이십일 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가장 복되고 가장 아름답고 가장 행복한 삶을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며 축복합니다. 아멘. 마태복음 구 장 삼십오 절에서 삼십팔 절 말씀은 예수님께서 친히 이 땅에 오신 여러 가지 헤아리기 힘들 정도의 많은 사역들이 있지만 그 사역들 가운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사역을 우리에게 또 제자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구 장 삼십오 절 말씀을 가리켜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삼 대 사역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계신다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의 삼 대 사역은 예수님께서 가르치시고 그리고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그리고 많은 약한 병자를 고치시는 사역을 하셨다. 그래서 예수님은 가르치시고 전파하시고 고치시는 사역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천국 복음을 통해서 사람을 살리고 그리고 키우고 고치는 사역, 이 사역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사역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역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각 처에 두루 다니시면서 다양한 사역들을 예수님이 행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많은 사람들을 가르치고 그리고 그들에게 전파하고 그리고 많은 병자를 고치신 궁극적인 목적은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으로부터 가르침을 받고 그리고 전파하는 말씀을 듣고 그리고 각양 병에서 약한 것에서 마귀의 눌림에서 자유를 얻게 하셔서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나라를 보게 하시기 위함이었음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면 그때부터 보이지 않았던 하늘이 보이게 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보이게 되고 그리고 이 땅에 소망을 두었던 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소망을 두게 되는 것입니다. 보라, 이전 일은 지나갔으니 너희들이 새 것이 되었도다. 하나님이 행하시는 새로운 일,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이 우리들에게 능력으로 다가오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면 이전에 가치관의 변화가 일어나게 되고 이전에 신분의 변화가 일어나게 되고 그리고 인생의 목적이 바뀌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새해를 맞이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시는 동안 행하셨고 그리고 그것을 열두 제자에게 위임하셨고 열두 제자를 통해서 많은 믿음의 선진들에게 전파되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까지 능력으로 다가오시는 이 예수님의 삼 대 사역이 이천이십일 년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부르는 우리 모두에게 그대로 역사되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각 촌에 두루 다니시며 행하셨던 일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하고 있는데, 예수님이 각 촌에 두루 다니시면서 가장 마음속에 가슴 아팠던 일들이 있죠. 바로 그 일들이 갈 길을 몰라 알지 못하고 방황하고 있는 자들. 삼십육 절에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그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예수님이 어떤 일을 행하셨는가를 분명히 아는 것은 매우 중요하죠. 그리고 그 예수님이 그 일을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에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위임하셨다라고 하는, 곧 우리 인간편에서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사명을 주셨는데 그 사명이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시는 동안에 행하셨던 그 일들을 예수님은 오늘 우리를 통해서 이루시기를 원하십니다. 오늘날 교회를 통해서 행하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위임하여 주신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과연 예수님이 어떤 일을 행하셨을까?
오늘 우리가 찬송 구십육 장을 통해서도 예수님은 누구신가? 예수님은 어떤 일을 행하셨는가? 예수님은 우리들에게 어떠한 은혜를 주셨는가를 우리가 찬양을 드렸습니다. 바로 예수님이 이 땅에 행하신 일을 우리가 아는 것은 매우 중요한데, 첫째로 예수님은 선생이셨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때 예수님을 랍비라고 이렇게 불렀습니다. 바로 랍비는 유대 전통의 율법을 가르치고 말씀을 가르치는 교사, 선생을 가리켜서 랍비다라고 했습니다. 바로 예수님을 많은 사람들이 선생이라, 랍비라 이렇게 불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각 촌에 두루 다니시면서 우리가 이 땅에서 육신을 입고 살아가고 있지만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에 대해서 가르치셨습니다. 더 나아가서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곧 교회로서 어떤 삶을 살아가야 할 것인가를 가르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가르침이 계속해서 이제 마태복음 오 장에서부터 산상수훈을 통해서 계속 가르쳐 주시고, 그리고 제자들을 부른 이후에도 예수님이 계속해서 우리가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선택된 하나님의 자녀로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값주고 세우신 교회로서 가장 영광스럽고 자랑스러운 교회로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에 대해서 가르쳤습니다. 우리의 좋은 언어 가운데 아름답습니다 라고 하는 언어가 있습니다. 여러분을 바라보면서 또 어떤 자연환경을 바라보면서 아름답습니다, 아름답다 라고 하면 기분 나빠할 사람 한 사람도 없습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 바라보시면서 아름답습니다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벌써 마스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입 모양은 볼 수 없지만 바로 눈빛이 살아나고, 예, 눈에, 눈, 눈가에요, 눈웃음이 딱 자리를 잡게 될 거예요. 자, 다시 손을 이렇게 하면서 성도님은 이 세상에서 내가 본 사람 중에 최고로 아름답습니다. 어때요? 눈가에 눈웃음이 피어납니까? 네. 아름답다라고 하는 것은 다움이라는 다움. 우리가 교회가 교회 다울 때 아름다운 거예요. 남자가 남자 다울 때 아름다운 것이죠. 여자가 여자 다울 때 아름다운 것이죠. 만약에 여러분 이제 아장아장 걷기 시작한 아이가 저 어른의 말을 하고 어른의 행동을 하면 아름다울까요? 아름다울 수가 없어요. 그건 이상해요.
내가 처해진 그 자리에서 자기 다움을 지켜나갈 때 가장 아름다운 거예요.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우리의 한소망교회가 아름다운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교회다움이 있어야 됩니다. 교회다워야 됩니다. 목사는 목사답고, 장로는 장로다울 때, 권사는 권사다울 때, 집사는 집사다울 때, 성도는 성도다운 행동을 할 때, 그런 삶의 증거를 통해서 아, 아름답다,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칭함을 받았던 것처럼 저 사람은 예수 닮은 사람이야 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첫 번째 가르침은 가정생활에 있었습니다. 더불어 사는 인간의 관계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가르침은 이혼을 금하셨고 형제와 다투는 사람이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걸 싫어했습니다. 그래서 너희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기 이전에 형제와 혹시 다툼이 있다면 먼저 그 형제와 화목한 이후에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라 이렇게 가르치셨습니다. 또 예수님은 우리가 육체를 입고 살아가는 이 세상의 삶 가운데 있어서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너희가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먼저 내 이웃을 대접하는 자가 되라, 섬기는 자가 되라 라고 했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이 땅에 섬김을 받으러 오신 것이 아니고 섬기러 오셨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성숙한 교회, 성숙한 인격을 가진 정말 아름다운 성도는 섬김을 받으려 하는 자가 아니라 섬기는 자입니다. 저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가 보면 시험 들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시험 든 사람의 저는 거의 대부분 백 퍼센트를 그렇게 봅니다. 섬기는 자가 아니고 섬김을 받으려 하니까 시험 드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을 닮은 자로서 우리도 섬기는 자리에 있기를 예수님은 바라십니다. 또한 예수님은 원수를 사랑하며 그를 위하여 저주하는 자가 아니라 도리어 복을 비는 자가 되라 라고 했습니다. 이웃이 잘못을 했을 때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도 용서하라 하셨습니다. 그리고 모든 재물을 이 땅에 쌓아두지 말고 하늘에 쌓아두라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재물을 하늘에 쌓아두는 방법, 재물을 하늘에 쌓아두는 자가 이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운 자인데 재물을 하늘에 쌓아두는 방법이 어디에 있느냐? 그것은 가난한 고아와 과부, 그리고 소외된 자들, 나그네들, 힘들고 어려운 자들을 돌보고 대접하라 라고 했습니다. 작년에 결산을 해보니까 재작년에 비해서 저희 교회가 구제금을 약 오백 퍼센트 상승돼 구제금을 사용을 했습니다. 많은 곳에 전략을 하고 구제하는 데 수천만 원의 예산을 작년에 우리가 집행을 했습니다.
또한 우리가 이 세상에 서로 살아감에 있어서, 더불어 살아감에 있어서 자기 자신을 높이려고 하지 말고 다른 사람을 높이고 자신을 낮추는 겸손한 삶을 살고, 섬김을 받기보다는 섬기는 삶을 살고, 그리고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을 누릴 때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많은 사람들이 바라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또 예수님은 가르치시면서 이 땅에 육체를 입고 사는 이 땅에서 우리 성도가 어떤 삶을 살아가야 할 것인가만 가르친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살아가야 할 것을 우리가 가르쳤습니다. 우리에게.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고 살아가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천국이 가까워지는 삶을 살려면, 천국이 선명하고 명확하게 보이는 삶을 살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첫째로 회개하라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말씀에 너희가 회개하라. 그리하면 천국이 가까워지느니라. 회개하면 천국을 명확하게 볼 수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회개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난 삶이 깨달아진다면 돌이켜 고치는 회개의 삶을 삶으로 말미암아 유쾌한 날이 이르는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또 예수님은 오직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예수 그리스도만이 천국에 들어가는 유일한 길이다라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고 했습니다. 지금 이 세상은 종교다원주의, 어떤 종교를 믿든지 신실하게 믿기만 하면 그들이 구원에 이를 것이다 라고 하는 속삭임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자유롭게 하고 평안하게 하면서 우리를 속여갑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이외에는 천국에 들어갈 자가 없다라고 했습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이외에 우리로 하여금 구원의 길을 주신 적이 없다라고 했습니다. 아무리 우리가 불편해도, 아무리 내 마음에 들지 않아도, 아무리 내가 살아온 나의 상식과 어긋남이 있다 할지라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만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면 여러분의 생각과 상식과 습관과 여러분의 바람을 내려놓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그런 축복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예수님은 세 번째, 천국에 우리가 이르기 위해서는 기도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기도하지 아니하면 우리는 시험을 이길 수 없고, 기도하지 아니하면 우리는 천국의 백성이 될 수가 없다라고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회개하는 자가 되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사는 자가 되라, 그리고 너희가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 기도하는 자가 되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악을 대신 담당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죽음 사망의 권세 아래 머물러 있지 아니하고 약속의 말씀처럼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의 새 생명의 첫 열매가 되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아담은 사는 영이고 그리고 예수님은 살리는 영입니다. 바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의 죽었던 영혼이, 우리의 황폐해졌던 우리의 삶이, 우리 깨어졌던 우리의 마음들이, 우리의 환경들이 이천이십일 년 회복되어지는 그런 은혜의 해가 되어줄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가르치는 그런 사역을 감당하셨을 뿐만이 아니라 예수님은 이 땅에 고치시는 사역, 치료의 사역을 또 감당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세상의 그 어떤 사람과는 도저히 비교할 수 없는 탁월한 의사이셨습니다. 예수님은 의사로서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의 육체의 질병을 고쳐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사역을 시작하는 것이 마태복음 사 장인지요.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신 이후에 그분이 사역을 시작하셨습니다. 그리고 사탄의 시험을 이루신, 이기신 이후에 가장 먼저 하셨던 사역이 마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각촌에 두루 다니시며 각색 병자를 고치시고 그리고 마귀에게 눌린 자를 자유케 하셨다라고 했습니다. 바로 예수님의 관심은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가장 먼저 우리 인간이 육체의 질병으로 말미암아 고통당하고 있는 우리 인간들을 바라볼 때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그리고 어찌하면 저들의 병을 고칠 수 있을까? 예수 그리스도는 각촌에 다니시면서 병든 자를 찾아다녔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자기의 사역을 소개하시면서 건강한 자에게는 의원이 쓸데없지만 병든 자에게는 의원이 쓸데있다. 필요하다. 그래서 내가 각촌에 하루도 쉬지 아니하시고 예수님은 각촌에 두루 다니시면서 육체적인 질병 때문에 고통당하고 있는 모든 사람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님은 치료하셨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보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옷깃을 붙잡고 예수 그리스도의 가는 길을 가로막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병을 치료해 줄 것을 강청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어떤 사람, 예수님의 길을 가로막는 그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옷자락을 붙잡는 그 사람 앞에서 한 번도 그들을 거절하신 적이 없습니다. 그 어떤 신분의 사람이랄지라도, 그 어떠한 상황에 처한 사람이랄지라도 예수님은 그들 앞에 다가가셔서 그들의 병을 치료하셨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하나님의 이 치료의 역사가 오늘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부르는 저와 모두에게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문둥병자, 안진뱅이, 중풍병자, 귀머거리, 앞을 보지 못하는 장님, 혈우증을 앓는 피를 쏟는 그 여인, 간질하는 자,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병을 예수님은 손수 치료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일들을 오늘 교회에 위임하셨습니다. 교회는 전파하는 곳이어야 되고 가르치는 곳이어야 되고 병든 자를 치료하는 곳이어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시선을 가지고 이 땅에 고통당하고 있는 사람들을 그냥 방치하고 두어서는 안 됩니다. 그들에게 다가서서 예수 그리스도의 치유의 은혜를 베푸는 치유의 통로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우리 인간의 육체적인 질병으로 고통당하고 있는 사람들에게만 다가가서 그들의 삶을 치료하고 고쳐주신 것으로 머물러 있지 아니하시고, 예수님은 우리 마음속에 보이지 아니하는 병, 마음의 병, 마음의 근심, 마음의 걱정, 이 병까지 예수님은 치료하여 주셨습니다. 오늘 말씀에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유리하는 것을 예수님은 불쌍히 여기셨다고 그랬습니다. 이 세상에 사는 사람, 그 어떤 사람, 염려가 없는 사람이 어디 있으며 근심이 없는 사람이 어디 있으며 정신적인 스트레스로 고통당하지 아니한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염려를 다 맡기라. 그리하면 너희가 평안을 얻으리라. 마태복음 십 장 이십팔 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편히 쉬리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예수님, 우리를 치료하시고 회복시켜 주시기를 원하시는 그 예수님의 품 안에서 여러분의 모든 염려와 모든 걱정, 모든 수고로움의 짐이 다 내려져서 해결되어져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화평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육체의 질병, 우리의 마음의 질병을 치료하셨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예수님은 우리의 영혼의 병을 고쳐주셨습니다. 마지막에 추수할 것은 많되 곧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죄와 구속과 멸망에서 해방돼야 될, 자유를 얻어야 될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영혼이 구원받아야 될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한 영혼의 구원, 수많은 영혼이 구원받아야 될 영혼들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예수님의 마음은 그들을 바라볼 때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졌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혼의 구원을 받아야 될 사람들을 바라볼 때 저와 여러분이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들을 바라보면서 마음속으로 애통할 수 있는 여러분의 그런 심령이 회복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들의 영혼을 우리가 고치시고 치료하는 그런 사역에 쓰임받는 존귀한 교회가 되십시다. 예수님의 사역은 가르치시고 전파하시고 고치시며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게 하셨습니다. 누구든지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면 그 예수 그리스도의 투영된 프리즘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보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진정으로 보는 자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늘날 구원받은 교회에 위임하는 말씀을 가르치는 사역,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는 사역, 그리고 고치는 사역에 우리의 모든 삶을 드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치심과 전파하심과 치료하심을 통해서 우리는 구원의 은혜를 받은 축복된 사람들입니다. 아직 우리 주변을 돌아다 보면 구원받지 못한, 그래서 피폐한 상한 심령을 가지고 깨어진 인생의 삶을 살아가는, 그러나 지옥을 향해서 가고 있는 많은 영혼들에게 생명의 빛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통로로서 우리 한소망교회가 이천이십일 년 하나님께 가장 값지고 귀하게 쓰임받는 교회가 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그리고 예수의 복음을 들었던 많은 믿음의 우리 선진들이 고난과 핍박을 이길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가 실제한 것을 여러분 믿으시죠? 지식적으로 믿어지는 게 아니라 여러분 정말 내 영이 그것을 믿으시죠? 그를 믿는다면 우리는 어떤 고난도 어려움도 역경도 다 이겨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상황에도 우리가 이천이십일 년 살아가면서 어떤 일이 내게 있을지 몰라요. 어떨 때는 지금까지 살아온 삶의 경험보다 더 어려운 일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그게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 있으면 어떠한 어려운 상황도 우리가 극복하고 믿음으로 승리의 자리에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예수 그리스도의 신실한 제자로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서 행하셨던 그 일, 그리고 제자들에게 위임됐고 오늘날 우리에게까지 위임된 예수 그리스도의 삼 대 사역, 말씀을 가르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육체적인, 정신적인 영혼의 병든 자들을 치료하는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가기로 결단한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능력이 여러분의 삶의 발 자국자국과 함께 동행하여 주셔서 역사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가지고 능력 있는 삶을 살음으로 많은 사람들을 치료하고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복된 복음의 통로가 되어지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